네? 아니요.
배달 음식. 아, 네. 맞아요. 빤스 맞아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빤스 맞아요.
오케이, 컷.
좀 고치죠. 예, 이거를 안 하고 좀 써놨긴 했죠 이제. 그러니까 저
4에 10이요.
청소 아주머니 계셔.
나와. 자, 친구랑 잘 놀고 이렇게 애들 한번 쳐주고 그다음에 바로 밑에 만식 서 있는 콧구멍 살짝 거슬렸는데 그냥 갈게요.
콧구멍
<laughs> 자, 됐고.
감정 씬 제일
네, 제일 뒤로 밀었어요. 보고 그다음에 그거 끝난 다음에 안 끝낼 테니까 여기 턱 깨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아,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오케이. 아, 깜짝 놀랐어. 어! 이렇게 놀라는 거. 앞뒤 하나씩만 잡으면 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레디, 액션.
셋.
오케이. 레디, 액션. 얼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엄마, 들어가요. 다시 이렇게 돌리고.
하지만
애몽아, 키 좀 더 올리자. 아니, 당연하죠.
그냥 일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약간.
아유, 무슨 악몽이라도 꿨나 봐.
아니 웃을만해서 우는 게 아니라 그냥 지가 보면서 즐겨서 우는 거지.
여기서 살벌하네요. 아, 들어가서 봐요.
그 방이 각.
절개를 했는데 그대로 갔어요. 좋아요, 괜찮아요. 왜? 당황스럽거든. 갑자기 그때.
네, 이렇게 통화 다 끊고 내리고 갈게요.
돼요. 앞에 정말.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갈게요. 잠깐만, 조금만 닦아주세요. 자, 그러니까 요런 톤은 그대로 가되 조금만 미소 담아도 돼요.
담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조금만 루즈하게 좀만 더 돼요. 그래, 꼭 보여도 돼요.
이거 착한 거죠?
네.
자, 여기 다 비켜.
알고 있잖아. 그래서 한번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조금 그게 좀 가만히 되니까.
아, 응.
오케이, 컷! 됐습니다.
대박!
많이 먹어.
아, 맛있겠다.
레미가
이 새끼야.
컷, 됐습니다.
아니야. 침대에서
아, 뭐 배고프면서도 뭐 일은 해야 하니까. 아, 근데 동생이
아무도 베팅 안 해요? 아유, 저는 이렇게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갈게요. 풀샷에서 혀가 문제 생길까봐 걱정했거든요.
이게 말을 하면 동선이 안 맞아.
그러니까 대신에 카메라 한 요 정도 선이면은 자기가 빠지니까 한 요 정도까지는 다 대사 친다고 들어오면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사수로 저번에 요거 맨발로 걸어가신 그 걸음 있죠? 네. 그것처럼 이렇게 걸어갈 거예요. 그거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배팅이 다시 시작.
예, 아버지 아들 죽든 말든 상관없다 이거죠? 그냥 놓은 게 아니에요. 예, 그냥 무시하듯이, 아버지 무시하듯이.
지금 다리 떴다 쳤어요.
카메라가 이 중앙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은 벌려주면 돼요, 그냥.
알겠습니다.
액션.
진짜 재수 안 붙었네. 다음에 다시 만납시다.
예, 언제든 기다릴게요. 예?
맞다, 맞다.
아, 너무 어둡고 아, 뭐냐면 아까 그
아버지 없는 셈 치고 살라니까.
네, 일단 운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네네네.
오케이, 컷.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컷.
액션.
약간 웃고 떠드는 거, 좀 여유있게 그런 느낌도 좀 잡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복도에서 서로 크로스되면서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면서 준호하고 뭐 인사하는 정도? 네. 레디.
전 아예 성인이 다.
들어왔나요? 근데 지금 분위기 잡는 거
자, 2 8-A1.
얘기할게요. 그 혜리는 자, 이거를 돌아봐야 된다라는 요 스탠바이를 많이.
네. 네.
그러면은 사이드 하단에서 올려주시고 제가 타이트하게 찍을게요. 그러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레디. 액션.
다들 생각보다 너무 조용하시네요.
네. 자, 진짜 박수 한번 쳐드려요.
그거 먼저 따고 나머지 하나하나씩 따야지.
준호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 이렇게 그거만. 오케이, 딱 거기까지.
자, 임신대 안녕.
왜? 오? 늦었어?
들어와, 바로 들어와.
하고 있어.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거. 자, 지금 톤은 준호도 그렇고 만식도 그렇고. 액션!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정면으로 들어오라고. 카메라가 혜미야, 혜미. 최단으로.
감독님!
7에 2-A에 8.
혜미 언니만 바꿔줄 거야? 혜미 언니만?
감독님은 오빠야, 삼촌이야.
아버지.
오케이, 컷! 됐습니다. 오케이. 자, 반대에서 순회 돌아보는 거 원샷 잡을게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숫자만 조명 쌤, 조명 더 조금만 더 조금 기다렸다가 해도 돼요. 왜냐면 그거 수업해서 따로 딸 거니까. 오케이.
네.
잡아달라고 동희님.
뭐야?
그냥 쭉 가세요, 이 새끼야.
그렇게 가면 돼요. 오케이, 자연스럽게.
보세요, 모니터. 잠깐만요.
오케이, 갈게요.
아이, 화이팅!
자, 숨 고르면서 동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저도 컷하고 저 편의점 백 샷 하나만 날릴게요. 오케이, 컷! 좋습니다.
저리 가.
넘어가요?
거기서 전진해.
음료수 빼놓지 말고 이렇게 갈게요. 여기 왔다가 여기 가는 게 더 웃기잖아.
가세 오마카세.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조금만 더. 뒤에가 너무 오케이.
땅 샥.
됐습니다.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가볼 텐데 준호 들어올게요.
자, 준호 들어.
액션.
상대적으로.
사이드에서 하나 타이트하게 하나 더 갈게요.
레디 액션.
네, 좌편으로 밀고 들어와서 딱 in 되면 그때 들어가면 돼요.
감독님 실시간으로 힘들어하시는 게
기빨리시네.